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가이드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을 스스로에게 허락한 당신을 축복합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습니다. 의자에 앉으셔도 좋고 바닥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의자에 앉으실 때는 바닥에 발이 닿게 해주시고 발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세요. 바닥에 앉으실 때는 양반 다리로 앉아주시고 양발은 모두 바닥에 놓으셔도 좋고 한 발을 다른 쪽 허벅지 위에 올리셔도 좋습니다. 허리를 바르게 펴고 힘을 빼세요. 어깨와 귀, 골반이 일직선에 위치하게 앉아주세요. 이제 눈을 감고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하시어 잠시 동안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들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나는 새로운 아침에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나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는 태양과 내가 살고 있는 지구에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숨 쉬는 공기에 감사합니다. 나는 평화로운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감사합니다. 양손을 다시 무릎 위나 허벅지에 올려놓겠습니다. 손바닥은 위로 향해도 좋고 아래로 향해도 좋습니다. 본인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온몸의 긴장을 풀고 깊게 천천히 세 번 호흡하겠습니다. 깊이 코로 들이마시고 천천히 입으로 내쉽니다. 공기가 코를 통과해 목과 가슴과 폐를 지나 배로 들어갔다가 다시 입을 통해 나가는 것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지금부터는 명상이 끝날 때까지 코로 숨을 쉬겠습니다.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자신만의 흐름으로 호흡하세요. 이제 내 몸의 감각들을 충분히 느껴보겠습니다. 특별히 긴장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저 알아차립니다. 그 부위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봅니다. 이마와 눈썹에 힘을 뺍니다. 얼굴 전체 근육의 긴장을 풀고 릴렉스 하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긴장을 풀고 어깨를 아래로 내립니다. 양팔과 손, 그리고 손가락 끝까지 힘을 쭉 빼세요. 가슴과 배, 그리고 아랫배의 긴장을 풀고 이완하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고 가라앉는 가슴과 배를 가만히 느껴봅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무릎과 종아리의 긴장을 푸세요. 발과 발가락 끝까지 힘을 빼세요. 내 몸이 완전히 이완됨을 느껴봅니다. 이 순간의 고요함에 내 자신을 온전히 맡겨보세요. 내 몸이 긴장을 풀고 고요해질수록 내 호흡도 차분하고 깊어짐을 알아차립니다. 들숨과 날숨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맡겨보세요. 내 몸이 편안하게 호흡하는 것을 바라보세요. 내 몸은 모든 것을 이미 완벽하게 알고 있습니다. 만일 어떤 생각이 떠오른다면 괜찮습니다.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니까요. 그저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세요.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마시고요. 생각이 떠올랐다고 해서 자책하거나 억지로 없애려고 하지 마세요. 어떤 생각이 마음에 든다고 그 생각을 쫓아가고 있다면 그런 나를 바라보세요. 그저 관찰하세요. 그런 다음 흘려보내세요. 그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생각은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도 같습니다. 이 생각이 저 생각으로 부유하고 떠돌아다니다가 다른 생각으로 바뀐다 해도 그저 지켜보다가 놓아주세요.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듯이 생각이 오고 가는 것을 지켜보세요. 하늘의 먹구름을 없앨 수도 없고 그렇다고 토끼구름을 붙잡을 수도 없겠지요. 그러니 그저 바라보세요. 생각을 생각 없이 바라보세요. 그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상상 속에서 숨을 들이마실 때 밝고 환한 빛이 내 정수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것을 그려보세요. 그 빛이 내 몸 구석구석을 흐르면서 막혀있는 에너지를 깨끗이 씻어 날숨과 함께 몸 밖으로 흘려보냅니다. 긍정과 사랑의 빛이 내 온몸을 따라 흐르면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의 에너지를 말끔히 씻어냅니다. 들숨과 날숨을 통한 빛의 치유와 정화 명상을 잠시 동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밝고 가벼운 에너지가 온몸에 채워진 것이 느껴지신다면 제가 들려드리는 긍정문을 마음속으로 따라해 주세요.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이미 나로서 충분하다. 나는 강하고 용감하다. 나는 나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경한다. 나는 나의 장점뿐 아니라 약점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나는 늘 보호받고 있고 인도받고 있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 나는 언제나 안전하다. 나는 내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을 선택한다. 나는 언제나 진정한 나 자신으로 존재한다. 나는 내가 소망하는 바를 지지한다. 이제부터는 자신만의 명상을 이어가겠습니다. 계속해서 호흡하면서 내면의 고요함과 연결합니다.
의식을 다시 호흡으로 돌립니다. 양손을 합장하고 감사함을 느껴봅니다. 내 인생에 감사한 일들이 무엇인가요? 천천히 깊게 세 번 호흡하겠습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자, 이제 눈을 뜨고 당신 주변의 아름다움을 둘러보세요. 완전히 새로운 관점으로 주변을 찬찬히 관찰해 봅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긍정과 감사함으로 계속 이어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사랑과 빛을 당신에게 보냅니다. 나마스테.